안녕하세요, 스카우터입니다. 오늘은 칠월 구일 기준 챔스권 이상 구십삼 명의 뮌헨 유저분들은 TOTS 출시 이후 어떤 선수들을 기용하고 있으며 어떤 포메이션을 활용하고 있는지 분석해보고자 합니다. 우선 참고하실 만한 분의 상위 유저분들과 소개해드리지 못한 약 육십여 명의 스쿼드까지 더해 대략적으로 각 포지션의 픽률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스트라이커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십이 TOTS 레반도프스키라는 신상 시즌이 출시되었음에도 여전히 이십이 토티가 압도적인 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애초에 스탯 자체가 비교가 불가능할 뿐더러 동급여로 출시된 상황에서 굳이 이미 일대장으로 검증된 이십이 토티를 두고 이십이 토츠로 모험을 하는 유저는 많지 않은 듯합니다. 이외에 엘오엘 페리시치의 경우 대부분 사이이이 혹은 사일이일이의 투톱을 구성하는 상위 유저분들이 레반도프스키의 짝으로 활용하는 경향이 컸으며 유일하게 약발 사 레반도프스키로는 에프에이 시즌이 이름을 올렸습니다. 다음으로 공미입니다. 현 최상위권에서는 완벽하게 엘오엘 페리시치와 이십이 노미밀러 간의 픽률이 역전된 상황인데 엘오엘 페리시치 등장 이전에야 이십이 노미밀러가 국룰로 활용되었으며 정석적인 선수였으나 엘오엘 페리시치가 급여 대비 스탯도 상당히 잘 뽑히고 무엇보다도 가격이 노미밀러와는 비교가 되지 않는 수준이라 굳이 체감의 호불호가 갈리는 밀러에 고강을 투자할 바에 엘오엘 페리시치를 배치하고 급여와 비피를 아껴주는 유저분들이 꽤나 많은 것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이외에 굳이 페리시치를 윙에 배치하지 않아도 뮌헨 자체가 그나브리, 리베리, 샤키리, 이제 합류하는 마네까지 이선 자원이 차고 넘치는 수준이라 이에 대한 영향도 꽤나 클 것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윙어입니다. 이백이십 급여 증가와 함께 이선 자원의 급여를 투자하는 유저분들이 늘어나면서 뮌헨 엘엠, 알엠의 정석 조합이었던 십구 챔스 그나브리, 엘에이치 페리시치는 다소 픽률이 떨어지고 있는 추세이며 그 뒤를 이십일 챔스 그나브리와 베테랑 리베리가 이어받은 모습입니다. 분명 십구 챔스 그나브리는 사기적인 급여와 성능으로 인해 아직도 충분히 현역으로 활용 가능한 선수지만 이십일 챔스와 커브의 차이가 분명하게 존재하기에 이제는 이십일 챔스 그나브리 쪽으로 확실히 픽률이 기울고 있습니다. 이외에 아직은 팀케미를 받을 수는 없지만 이십일 챔스 마네를 팀에 넣어 활용하는 상위 유저분들도 종종 찾아볼 수 있었다는 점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듯합니다. 다음으로 투볼란치입니다. 픽률에서도 보실 수 있듯 뮌헨의 정석 투볼란치 조합은 엠씨 발락과 이십이 노미 고레츠카라고 보셔도 무방할 정도로 두 선수의 픽률은 압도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사실 성능만 본다면 개인적으로 투볼란치에는 에프에이 발락이 엠씨 발락보다 우위라고 생각하나 요즘 윙백 급여 투자가 정석으로 자리를 잡으며 급여 체계가 상당히 빠듯해져 활용되지 못할 뿐 성능상으로는 에프에이 발락이 조금 더 나은 픽이라고 추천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외 은근히 아이콘 에펜베르크에 대한 픽률 역시 무시할 수 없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센터백은 이십일 챔스 파바르, 리카 조합이 고정 픽이기는 하나 취향에 따라 파바르는 필수로 활용하고 우파메카노 혹은 보아텡을 기용하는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패치 이후 크로스가 좋아진 편이며 침투가 어느 정도는 너프되었기에 아직도 파바르 리카 조합이 정답인가에 대해 고민하는 분들도 계시지만 워낙 두 선수가 라이브 부스트의 수혜를 크게 받은 편이라 타 단일팀을 뒤져보아도 이 두 선수의 급여 대비 성능을 따라올 선수들이 없기에 뮌헨을 활용하신다면 파바르, 리카 조합은 메타를 떠나 고정으로 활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다음으로 뮌헨 상위권 유저분들의 포메이션 선호도는 다음과 같습니다. 뮌헨 자체가 워낙 선수들의 피지컬도 좋고 고레츠카, 발락이라는 대장급 허리라인 덕에 그 어느 단일팀보다 중원 싸움이 강력한 편이라 사 둘 둘 일 일, 사 이 삼 일, 사 일 사 일과 같은 지공 베이스의 포메이션에 잘 어울리는 단일팀이라고 소개해드릴 수 있겠으며 상위 유저분들 역시 사 둘 둘 일 일에 대한 선호도가 가장 높았습니다. 특히 이번 팔 차 넥스트필드 패치 이후 침투보다는 지공 베이스 플레이에 대한 기대가 커 사 둘 둘 일 일가 메타 포메이션으로 자리 잡을 확률이 크기에 팔 차 넥스트필드 패치 이후에도 뮌헨은 계속해서 제일의 단일팀으로 자리 잡을 것으로 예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